안녕하세요. 오늘은 익어가는 모코코가 추천하는 내실 어떤 걸 해야 하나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할 게 너무 많다 느껴서 카돈만 돌고 끄던 게 일상이었습니다. 하지만 마음 먹고 내실을 해야겠다 다짐하고 시작을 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검색을 많이 했습니다. 그렇게 검색 결과 스킬포인트 위주의 내실을 우선적으로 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떤 걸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일 에포나 세 개. 첫 번째 두키섬, 두 번째 푸른바람의 섬, 세 번째 정화의식입니다. 두키섬은 네 군데에서 랜덤으로 나타납니다. 그래서 항해로 나가신 후에 지역챗으로 where도를 하시면 알려주신 대로 가시면 됩니다. 총 삼십 일이 소요되며 평판으로 거심을 획득합니다. 두 번째 푸른바람의 섬은 푸른바람의 섬으로 가서 노란색 퀘스트를 완료 시 에포나가 활성화됩니다. 총 십오 일이 소요되며 평판으로 거인의 심장과 휘파람을 획득합니다. 세 번째 정화의식은 파푸니카 티카티카 군락지 서브 퀘스트 완료 시 정화의식 에포나가 활성화됩니다. 총 이십일 일이 소요되고 평판으로 오르페우스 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앞선 세 개의 에포나를 해주면서 후에 평판으로 스킬 포인트를 주는 속삭이는 작은 섬, 지혜의 섬 에포나를 위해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속작섬 에포나는 노래 내실을 해주셔야 합니다. 총 세 개의 노래가 필요합니다. 공명의 노래, 숲의 미뉴에트, 천상의 하모니가 필요합니다. 페이토에서 해적주화 만 육천오백 개로 공명의 노래를 구입합니다. 숲의 미뉴에트는 잠자는 노래의 섬에서 공명의 노래로 협동 퀘스트 삼 회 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사랑의 세레나데는 리베하임 섬에서 퀘스트 완료 후 사랑의 세레나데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랑의 세레나데를 이용해서 하모니 섬에서 천상의 하모니를 획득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지혜의 섬 에포나 준비입니다. 베른남부 메인 퀘스트, 속삭이는 작은 섬 퀘스트, 한죽도 퀘스트, 베른성에서 푸른 불꽃이 서린 칼날, 혼돈 속으로 끝없는 어둠에 맞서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에포나가 활성화됩니다. 다음은 타워 두 종류입니다. 타워 오브 섀도우와 타워 오브 페이트 모두 클리어하시면은 스킬 포인트를 일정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모험의 섬입니다. 루테란 동부, 베른 북부, 슈샤이어, 로헨데, 파푸니카 등을 일정 퍼센트를 달성하시면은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앞서 말한 타워와 모험에서는 언제든지 가능하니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다음은 섬의 마음 스무 개 보상으로 상급 스킬포인트 물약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섬의 마음은 하루에 스무 개를 다 모을 수도 있지만 하루에 세네 개 정도로 잡고 천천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섬의 마음을 모으실 때 고요의 섬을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퀘스트 도중에 스킬포인트 물약도 주고 결과적으로 섬의 마음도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호감도 작입니다. 호감도 작을 먼저 해야 되는 엔피씨는 베아트리스, 샤샤, 칼바서스, 니나브, 니아입니다. 베아트리스는 호감도 우호를 달성하면 거인의 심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후 사샤와 칼바서스, 니나브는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거인의 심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니아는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오르페우스의 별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호감도 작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니나브와 니아는 요구 성향이 높으므로 호감도 스킵을 진행하셔야 합니다. 호감도 스킵 방법은 구글에 검색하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내실이 정말 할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걸 한 번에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즐기시면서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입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